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은 유다 지파, 즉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으로 채워져야 됨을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유다 왕의 족보를 알고 있는데 다윗과 솔로몬과 쭉 이어지다가 열왕기하 25장을 가게 되면 여호야긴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유다 왕의 족보는 어떻게 이어지는가에 대한 궁금함을 갖고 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열왕기하 25장 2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 왕 에윌 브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의 머리를 들게 하고 그리고 그에게 좋은 것으로 대접을 하였다. 그리고 그가 먹을 양식이 끊이지 않았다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도 여호야긴 왕이 은혜 가운데 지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왕의 족보가 어떻게 이어지는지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 왕의 아들과 딸들을 소개하고 있고 솔로몬 왕의 자손을 소개하고 있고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역대상 3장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같이 읽습니다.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라고 나옵니다. 그곳에 가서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의 이름이 어떻게 된다고요? 스알디엘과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마태복음 1장 12절을 가게 되면 같이 읽습니다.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족보가 이어지고 있지요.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그 역사적인 사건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유다 왕의 족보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왕위에 오르지는 못하지만 메시아가 오는 일에, 하나님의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그러면 스룹바벨이 누구인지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뒤에 가게 되면 에스라서가 나오게 됩니다. 에스라서 <clears throat> 3장 2절을 가게 되면 3장 2절을 가게 되면 <clears throat> 같이 읽습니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 드리려 할세. 성전 재건을 할 때에 앞장을 섰던 사람이 누구죠? 스룹바벨입니다. 스룹바벨. 그래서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하며 사람들이 함께 성전의 기초를 놓게 됩니다. 자, 그리고 11절을 가게 되면 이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도다라는 찬양을 우리가 부르는데, 이 사람들이 찬양을 어느 때 했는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에 성전이 없어지고 또 성벽이 무너지고 폐허가 된 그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찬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1절 기초를 놓고 이렇게 찬양을 한 겁니다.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도다 하는 믿음의 고백, 찬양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감사와 찬양을 하기보다는 물질적인 것을 바라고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거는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고 순종하시고 따라야 됨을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성전 재건이 시작되었는데 방해하는 사람들로 인하여 16년 동안을 건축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앞에를 가게 되면 스가랴가 나옵니다. 스가랴 4장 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반대하는 자들이, 방해하는 자들이 성전 건축을 못하게 한다 할지라도 너는 용기를 잃지 말고 그 일을 진행하라. 그 일은 누구의 일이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내가 하기 싫으면 그냥 세상이 끝나는 것 같고 내 생각으로는 그저 내가 중심이 되어서 모든 걸 판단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이 되어서 삶 속에서 순종하는 모습을 나타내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6절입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사망과 죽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영으로 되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제 요셉을 통하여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십자가의 죽음 앞에 있을 때 빌라도가 묻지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시죠? 네 말이 옳도다. 성경이 계시하고 약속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의 왕으로 오셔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룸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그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과 더불어 평강을 누리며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속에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을 초림이라 하고 다시 오시는 것을 재림이라 합니다. 초림과 재림 사이를 종말이라 하는데, 종말을 사는 우리들에게 때로는 시험과 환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택하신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눈에 눈동자같이 지켜주심으로 인하여 환난과 고난을 이길 수 있게 해주심을 믿으셔야 됩니다. 오늘 역대상 3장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 백성들에게 환난과 고난이 있는데 너희들이 붙잡아야 할 것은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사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믿고 있습니다. 재림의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clears throat> 11절을 가게 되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보여주십니다. 11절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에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늘로 올라가실 때에 인자, 사람으로 올라가셨지요? 다시 오실 때 어떻게 오신다고요? 사람으로 오신다라는 겁니다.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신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을 붙잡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